신약 성경에는 야고보가 3명 등장합니다. 먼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가 있습니다. 사도 요한의 형으로서 12 제자 중에 한 명입니다. 사도행전 12장에 그의 마지막 기록이 나오는데 AD 44년경에 가장 먼저 순교한 사도입니다. 두 번째 야고보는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입니다. 소야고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사도 중에 한 명이긴 하지만 성경의 기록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소야고보 또는 숨은 제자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인 야고보입니다. 다른 야고보와 구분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라고 불리기도 하고 또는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 야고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 말씀 야고보서가 예수님의 동생인 야고보의 편지입니다. 자, 그러면 야고보 예수님의 동생인 야고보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먼저 요한복음 7장을 보면 예수님의 형제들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주로 갈릴리에서 사역을 하셨는데 동생들이 이것을 못마땅하게 여겼던 것 같습니다. 아니, 기적을 나타낼 것이면 신앙과 정치, 경제의 중심이라 할 수 있는 유대에 가서 해야지, 거기 가서 자신을 드러내소서, 세상이 그곳에 가서 하라고 조롱하듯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씀이 이어집니다. 요한복음 7장 5절인데요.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예수님을 향해서 그렇게 말했던 형제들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야고보도 그 형제 중에 한 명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고린도전서 15장 7절에 이르게 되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여러 제자들에게 보이시고 그리고 야고보에게도 보이십니다. 예수님을 만난 야고보는 그 후에 완전히 달라진 것 같습니다. 그는 최초의 그리스도인 공동체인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로 부상했습니다. 그 쟁쟁한 예수님의 사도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동생인 야고보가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당시는 기근과 박해가 있었던 시기였습니다. 고통스럽지 않은 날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고보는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로서 20년간을 사역을 했고 그 과정을 잘 이끌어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조차도 야고보를 이렇게 평가를 하는데 갈라디아서 2장 9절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라고 평가를 합니다. 초대교회에서 야고보가 얼마나 인정을 받고 또 존경을 받았던 인물인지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 역사를 볼 수 있는 유세비우스의 교회의 역사라는 책에 야고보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그는 자주 성전에 들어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고 합니다. 백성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그렇게 많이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얼마나 자주 또 얼마나 오랫동안 무릎을 꿇고 기도했는지 그의 무릎이 낙타 무릎처럼 딱딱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그는 정의로운 사람이었기 때문에 의로운 자 오블리아스라고 불렸고 사도들에게도 존경받았다라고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주후 60년경에 순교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야고보에 대한 설명은 이 정도로 하고요. 이제 야고보서의 특징을 한번 좀 살펴볼 건데, 야고보서는 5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15분이면 다 읽을 수 있습니다. 이제 야고보서가 시작되니까 이제 3일 기도회로 오실 때마다 15분만 일찍 오셔서 한번 쭉 읽어보시면 말씀을 이해하는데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아무튼 야고보서를 좀 처음부터 쭉 읽어보면 야고보서는 좀 행위를 강조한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1장의 대표적인 말씀이 22절인데요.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1장을 야고보서 전체의 개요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2장에서 5장은 12개의 구체적이고 실천적인 메시지들이 나옵니다. 그 전체를 포함할 수 있는 이 야고보서 1장 개요가 바로 이것을 말하는 거죠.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어라. 이 행함을 굉장히 강조하다 보니까 종교개혁자들은 야고보서를 그렇게 귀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종교개혁자들은 은혜로 얻는 구원을 굉장히 강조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책을 보면 마치 착하게 살고 선하게 살아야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처럼 보여서 선행을 강조하고 행위를 강조하다 보니까 종교개혁자들은 야고보서를 좀 등한시 여겼습니다. 특히 마틴 루터는 이렇게 여기기도 했습니다. 지푸라기 서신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들 입장에서 보기에는 이 야고보서가 그렇게 너무 실천적인 것만 강조하다 보니까 은혜를 강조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해야 되는데 너무 그런 부분만 강조하다 보니까 지푸라기라고 여겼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게 아님을 알잖아요. 하나님께서 지푸라기를 성경에 포함하게 하시지는 않으셨음을 우리는 고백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야고보서를 어떻게 보아야 할까요? 우선 야고보서는 행위로 얻는 구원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선하고 도덕적으로 살아야 구원을 받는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야고보서가 누구를 위해서 기록되었는지 보십시오. 1절을 보시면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아는 공동체, 예수를 아는 사람들에게 이 편지가 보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는 행위로 얻는 구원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당연히 변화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는 말씀인 겁니다. 그러면 이제 야고보서 전체를 바라보는 관점을 이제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제 오늘은 야고보서 1장을 말씀을 나눌 건데요. 야고보서 1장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성화의 삶은 그러면 어떤 것일까요? 첫 번째는 구원받은 성도의 성화는 시험을 통해서 더욱 성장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2절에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말씀합니다. 사실 이 말씀을 감당하기가 힘듭니다. 우리는 가능하면 시험이 없는 것을 좋아하고 모든 것이 잘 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 시험을 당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생각만 해도 사실 암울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더욱 복잡하게 하는 것은 그 시험들을 당할 때 기쁘게 여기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니, 시험을 감당하기도 힘든데, 가능하면 피하고 싶은데 누가 그 시험을 기쁘게 여길 수 있겠습니까? 성경은 왜 이렇게 희박한 가능성을 우리에게 요구하는 겁니까? 열매가 있기 때문이죠. 3절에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비록 우리가 시험을 당하지만 그 시험은 우리를 죽음과 멸망으로 몰고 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시험들을 믿음의 시련으로 받아들이면 인내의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시험을 믿음의 시련으로 보게 되면 그 시련은 우리를 더욱 성장하고 성숙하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난 월요일에 새벽 기차를 타야 해서 택시를 불렀습니다. 이제 택시를 탈 곳에 서 있는데 건너편으로 택시가 도착을 했어요. 이제 그 아저씨가 이제 저를 보고 이제 유턴을 탁 하시는데 너무 성급하게 차를 돌리셔가지고 바퀴가 연석을 타고 넘어갔습니다. 그 제자리를 찾기는 했는데 그 딱 내려가는 순간 바퀴에서 바람 새는 소리가 굉장히 크게 들렸습니다. 그 기사분은 모르고 있었어요. 그래서 빨리 나오셔서 타이어 펑크 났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 새벽에 기차를 타야 되는데 마음은 급합니다. 다시 택시를 불러야 되는데 택시가 잘 안 잡힙니다. 아니 지금 이제 거기 약속된 장소 또 약속된 시간을 지켜야 되는데, 아니 이 아저씨 때문에 그걸 못 지키게 될 수 있잖아요. 이걸 못 맞추면 어떡하나 막 걱정이 되니까 마음이 급해지고 막 화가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니 운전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이 운전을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합니까? 라고 말을 못했어요. 꾹 참았어요. 근데 화를 막 주체를 못 하겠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이런 감동을 주셨습니다. 타이어 터진 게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아, 이런 분, 집은 그분의 상태가 어떤지 제가 잘 모르는데 그 새벽에 그렇게 운전하실 정도면 아마 밤에 술에 취했지는 않았을까? 뭔가 다른 성격의 문제가 있는 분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막 들면서 아, 타이어 터진 게 다행이다라고 생각하면서 이런 고백을 했어요. 하나님이 걸러주셨구나 라고 고백이 되었어요. 그리고 그 고백을 하니까 마음이 탁 편안해지고 다행히 늦지도 않았습니다. 이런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그 시련들이 우리의 삶에는 찾아옵니다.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시험을 마주할 때면 정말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아무것도 들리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다가오는 것조차도 그 자체가 싫습니다. 그럴 때 그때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말씀을 대면하면 생각이 바뀝니다. 생각이 바뀌면 삶의 태도가 바뀝니다. 삶의 태도가 바뀌면 삶의 방향도 달라지는 겁니다. 시험을 당할 때 그것이 나를 죽이는 시험이 아니라 나를 성장하고 성숙하게 하는 것임을 선포하십시오. 온전한 사람이 되는 기회로 여겨서 인내를 이루어가면 4절 말씀대로 조금도 부족함 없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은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처럼 연약하고 나약한 존재가 어떻게 그 시험들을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그 시험을 통해서 성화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알다시피, 우리가 고백하다시피 우리의 힘으로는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5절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저는 이 시험을 감당할 힘이 없습니다.
하나님, 저는 이 시험을 기뻐할 능력이 없습니다. 하나님, 저는 이 시험을 온전히 인내할 수 없는 약한 사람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감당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 그러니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기도보다 넘치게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기도하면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의심의 안개를 걷어버리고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기대할 때 하나님은 응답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시험은 우리를 더 깊은 사람, 더 큰 사람이 되게 하는 연단의 과정임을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며 성화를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구원받은 성도의 성화는 물질보다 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한다는 것입니다. 9절에서 11절 말씀을 보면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9절에서 10절 말씀은 이 땅의 것이 영원하지 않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낮은 자가 높아지기도 하고 부한 자가 낮아지기도 합니다. 그것들은 풀의 꽃처럼 화려하게 보이다가 어느 순간이면 없어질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땅의 것이 많으면 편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영원한 것도 아니고 그 편리함이 진정한 평안함을 주는 것도 아닙니다. 미국의 영화배우 짐 캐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당신이 엄청난 부와 명예를 얻고 꿈꾸던 모든 것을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그것이 진짜 행복이 아니라는 걸 깨닫게 될 테니까요. 엄청난 부와 명예를 얻고 있는 이 짐 캐리가 말해서 이 말이 더 의미심장하게 들립니다. 우리가 다 알고 있지만 우리가 가장 쉽게 무너지는 순간들이 물질이라는 맘몬 신 앞에 서게 될 때입니다. 물질은 편리함의 도구일 뿐인데 자칫 잘못 판단하면 우리는 순간에 물질의 노예가 되곤 합니다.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이성적으로는 알지만 우리는 전심을 다해서 물질을 숭배하곤 합니다. 현대교회를 비판하는 영상들을 보면 가장 크게 비판하는 게 기복주의 아닐까요? 예수 믿으면 다 잘 된다고 말하는 교회들을 보면서 교회도 맘몬신 앞에 무릎 꿇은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신앙생활 잘하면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습니다. 시기적절하게 이루어질 때도 있고 그렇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오히려 오랜 시간을 기다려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신앙을 말해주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기복주의에 빠져 있으면 결과를 보고 자신의 신앙을 의심하거나 이후에는 하나님도 의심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우리는 그렇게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물질에 매여 살지 말고 하나님께 매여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12절 말씀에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이 땅의 물질과 달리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시험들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지나갑니다. 그 시험을 잘 참아내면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된다 말씀하셨습니다. 선하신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본문은 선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유혹하는 것이 아니라고 밑에 또 말씀에 나와 있죠. 우리가 잘 알다시피 하나님은 우리를 테스트는 하실지언정 하나님 우리를 temptation 하지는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테스트하는 것은 우리를 성장하게 하고 우리를 성숙하게 하는 것입니다. Temptation은 유혹해서 넘어뜨려서 죽음으로 몰고 가는 거죠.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지는 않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때때로 당하는 이 어려움들은 무엇 때문이라고 본문 14절이 말하고 있습니까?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물질에 사로잡혀 있으면 유혹에 끌리게 되고 욕심을 품게 되고 죄를 저지르게 되고 사망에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화려하게 보이는 그것들에게 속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더욱 물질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연습, 하나님을 더 바라보는 성화를 이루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17절에서 18절 말씀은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온갖 좋은 것으로 가장 온전한 선물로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때로 우리의 삶이 험하고 거칠게 보이는 현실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현실이라면 그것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가 그 선물의 포장지를 뜯어내고 진짜 하나님께서 감춰주신 그 선물을 발견해낼 수 있는 믿음의 용사들 되기 바랍니다. 세 번째, 구원받은 성도의 성화는 경건한 삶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19절에서 27절 말씀은 경건한 성도들이 주의해서 지켜야 할 구체적인 행동 양식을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는 경청할 것을 주문하면서 말하는 것과 감정을 쏟아내는 것은 절제하라고 말씀합니다. 19절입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말씀합니다. 성질을 부리면 당장은 시원합니다. 이기는 것 같고 뭔가 대단한 것을 해낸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결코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듣고 내가 할 이야기는 절제하고 감정에 따른 말들도 절제해야 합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충분히 듣지 않고 내 주장이나 내 감정을 먼저 다 쏟아 놓으면 또 다른 문제를 일으킬 뿐입니다. 성경이 옳습니다. 26절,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경건한 사람은 경청하는 사람이고 혀를 절제하는 사람입니다. 종종 상처가 되는 말을 쏟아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자신들의 말에 자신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틀린 말은 안 해 라고 자신감을 드러냅니다. 그런데 그 말이 옳은 말이라 할지라도 이웃을 상처받게 만들면 그 말은 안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리 옳은 말이라 할지라도 누군가를 실족하게 하는 것이라면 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언어와 감정을 정제해서 표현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경건한 사람은 사실 말부터가 다른 겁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 되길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가 경청할 때에 무엇을 가장 잘 들어야 하는지 21절은 이렇게 제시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우리가 가장 경청해야 할 것은 사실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어떤 말씀이든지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그 말씀이 마음에 잘 심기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의 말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도 잘 듣는 우리 경건한 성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경건한 성도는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뿐만 아니라 그 말씀대로 살아내는 사람입니다. 말씀대로 산다는 것은 구체적인 실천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27절을 보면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구체적인 실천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생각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그 사랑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감사의 제목을 찾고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사람들은 분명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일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말씀이 보여주시는 길을 믿음으로 걸어가는 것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웃 사랑은 어떻게 실천하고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 근거한다면 이웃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이웃에게 함부로 조언하지 아니하며 이웃을 향해 분노를 그치고 사랑으로 대하는 것일 것입니다. 이웃에 대한 근거 없는 악한 소문을 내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웃의 허물을 덮어주는 것입니다. 그럼 더 구체적인 실천은 27절에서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웃의 필요를 알아내서 실제적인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종종 말하는 기도할게요 라는 말 가운데는 늘 생략된 글자가 하나 있습니다. 기도 괄호 열고 만 괄호 닫고 할게요. 기도만 할게요입니다. 정작 이웃을 위해서 진심으로 기도하게 되면 이웃의 마음이 고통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그들의 필요가 보이게 됩니다. 하나님이 감동을 주십니다. 결코 가만히 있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이런 사람이 있다면 어떨까요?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 작은 사람 하나도 실족하지 않도록 말과 행동이 정제되어 있는 사람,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쓰는 사람, 특히 이웃의 아픔을 공감하고 하나님의 감동을 따라 이웃의 필요를 소리 소문 없이 채워주는 사람. 이런 사람이 우리 옆에 있다면 우리는 과감하게 이런 사람을 경건한 그리스도인이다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 사람들의 특징은 27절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사람입니다. 세상이 다 괜찮다고 말해도 말씀이 아니라고 하면 세상과 다른 길을 걸어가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그런 경건한 그리스도인이 되길 바랍니다.
최근 신의 악단이라는 영화에서 2AM 정진운 형제가 광야를 지나며라는 곡을 불러서 불신자들도 이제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이 찬양은 히즈위라는 찬양팀의 프로듀서인 장진숙 님이 작사 작곡한 곡입니다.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아무런 도움을 받을 수 없었던 광야와 같은 인생을 살고 있었던 작곡가의 삶과 신앙이 녹아있는 가사입니다. 감당할 수 없는 시련으로 인해서 누구에게도 도움을 받을 수 없었던 그곳이 그녀에게는 광야였습니다. 깊은 고민으로 밤을 지새울 때 밤이 그토록 길었습니다. 언제 새벽이 올지 모르는 그 암흑과 같은 광야였지만 작사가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히려 그곳이 주님 손으로 살 수 있고, 오히려 그 광야에서 주님의 빛을 볼 수 있었고, 오히려 그곳에서 주님과 더 친밀해질 수 있었다고 말입니다. 연단의 과정은 힘듭니다. 우리가 당하는 시험들을 또 믿음의 시련으로 받아들이고 인내를 이루어가는 것은 결코 쉬운 과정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의 근거에서 우리가 다시 한 마음으로 믿음으로 선포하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주님만이 도움되시기에 믿음으로 다시 선포하고 믿음으로 다시 일어서길 바랍니다. 그 믿음의 시련이 고통스러운 광야와 같지만 그 과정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을 더 바라보고 하나님과 더 친밀하게 대화할 수 있는 더 성화된 작은 예수로 성장해 나가길 축복합니다.